자, 안녕하십니까. 트위치 스트리머 레알마틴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영상은요, 아메리칸 트럭 시뮬레이터 워싱턴주가 맵 디엘씨로 새롭게 출시가 되고 또 다른 새로운 디엘씨가 나왔죠. 오버사이즈 트레일러, 벌목기계와 벌목, 그 벌목과 관련된 그런 기계, 오버사이즈 기계들을, 기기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어쨌든 그런 화물들을 운반할 수 있는 오버사이즈 트레일러가 함께 출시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저는 지금 워싱턴주 이곳 산 위에 있어요. 어, 벨링햄이라는 도시 오른쪽에 있는 산인데요. 아, 이게 에스씨에스 소프트웨어에서 이렇게 공식적으로 제대로 된 산길, 오프로드를 보여주는 거는 이번이 처음이지 않는가라는 생각 듭니다. 그쵸? 굉장히 좋은 시도예요. 좋습니다. 음, 근데 무게가 꽤 나가나봐, 이게. <laughs> 잠시만요. 오케이. 아, 아, 맞다. 이거 육 단으로 세팅돼 있구나. 그러니까 이게 트럭이 육 단이 아니고 그냥 여섯 개의 미션으로, 예, 육 단 미션으로 이렇게 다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러니까 보시면은, 어, 최대 이렇게 놓으면 십일 단까지 쓸 수 있도록 제가 세팅을 해놨네요. 어, 그렇지. 이게 또 유로트럭 하듯이 또 <laughs> 토글 버튼 찾고 있었어요. 오케이. 음, 길이 좀 험난하긴 하네요. 네네. 어, 이런 시도 나쁘지 않아요. 제가 봤을 때 에스씨에스에서 그 우리 유로트럭 유저분들이 만든 그 오프로드 아니면은 산에 있는 그 도로 모드를 보고 어, 많이 자극이 됐나봐요. 그래서 어, 이번에 제대로 진짜 <laughs> 칼을 갈았네요. 어, 날카롭다. 어, 날카롭게 잘, 이게 퀄리티가, 예, 여러분들 보시면은 와우, 퀄리티 상당하죠. <laughs> 잠시만.
아, 여러분들 괜찮아요. 예, 예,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약간 그 범퍼에 살짝 그 기스만 난 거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네. 여러분들 그 범퍼에 기스 났을 때 어떤 그 필요한 게 그 뭐라 그래야 되지? 갑자기 또 기억이 안 나요. 그 약간 그 크게 미세한 알갱이들이 들어있는 그, 그 용품을 그, 그 있어요. 네. <laughs> 분명히 댓글로 또 알려주실 겁니다. 레알 마디디 하면서. 저는 그거 안 써요. 네네. 오히려 저는 그건 차량에 더 지저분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하고 전 물파스입니다. 네네. 차량 전용 물파스가 항상 트렁크에 있어요. 그래서 어, 차가 긁혔다 하면은 항상 이렇게 깨끗한 헝겊에다가 물파스 착착착, 아니면 차에다 그냥 물파스 착착착 이렇게 발라가지고 헝겊으로 착 닦아주면은 어, 깊은 상처가 아니면 웬만하면 깨끗하게 지워집니다. 네네. 저는 이거를 거의 한, 이거를 알게 된 지 한, 한 십오 년? 네, 십오 년 전부터 이렇게 했었어요. 아닌가? <laughs> 십 년인가? <laughs> 어쨌든 십 년인지 십오 년인지 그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오늘은 에스씨에스가 만든 오프로드를 달리는 게 중요하죠. 자, 토목기계를 싣고, 토목기계라기보단 벌목기계라고 해야 되겠네요. 네네. 통나무 벌목기. 자, 통나무 벌목기계를 싣고 에스씨에스 공식 오프로드를 달리고 있습니다. 물론 모드 제작자분들이 만든 오프로드도 굉장히 훌륭한 퀄리티를 보여줬지만 역시 하, 공식 오프로드 뭔가 느낌이 다르네요. 이게 그 전해져 오는 이 떨림, 예, 이 스티어링 휠의 떨림조차 모드와 다른 느낌입니다. 왠지 좀 더 세밀하고 현실적인 느낌이라고나 할까요? 어, 이 바닥 하-, 자갈 하나하나, 그 자갈을 밟을 때 그 미세한 그런 물리적인 느낌마저 감촉으로 느껴지는 것. 저게 레알마틴! <laughs> 그만하시죠. 아니 근데 진짜, 아 진짜 모드와는 다른 느낌을 스티어링 휠로 받을 수가 있어요. 와우, 느낌 있네요. 칠 단으로 올릴게요. 자, 자, 벨링햄에 있는 어느 산 위에서 목적지 시애틀까지 달리는 그런 구간입니다. 오, 다리도 있네요. 와우. 오, 폭포가 아니네? <laughs> 도, 돌 밑에서 물이 샘솟네요.
저런 걸 보고 뭐라 그러죠? 그렇습니다. 석수라고 그래요. 네. 와, 석수 저 예전에 언제지? 팔십 년대 말에서 구십 년대 초에 석수 진짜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요. 그 내 기억이 맞다면 그 과일 맛이 나는 여러 가지 석수가 있었어요. 그게 탄산 음료였을 겁니다. 지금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그 석수라는 음료가 탄산이 들어있는 과일 주스였는지 아니면은 탄산이 빠진 과일 음료였는지 잘 기억이 나지 않는데, 어, 저는 그 석수라는 그, 그 음료를 정말 즐겨 마셨어요. 국딩 때. 네, 초딩 때 아니고 국딩 때였습니다. 어, 뭐, 뭐, 뭐. 잠시만요. 레알마틴. 차가, 네네. 어, 걸렸어요. 걸린 게 없는데 걸렸다고 그러니까. <laughs> 난가, 아, 저쪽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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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밀어줘, 밀어줘. 오케이. 아, 이거 트레일러 어려운 건데, 그죠? 이거는 아메리칸 트럭에서도 상당한 난이도의 트레일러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정말 혀를 내둘렀다는 그 아메리칸 트럭 트레일러. 정말 어려운 트레일러예요. 길게 들어가야 되네. 오케이. 자, 레알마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내는 모습 정말 든든합니다. 얼마만큼? <laughs> 이따만큼. 뭔 소리야? 모르겠어요. 자, 내비게이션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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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자, 이거 꺼, 꺼버릴까요? 자, 일단은 켜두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음, 계속 했던 말 계속해서 죄송한데 에스씨에스에서 만든 이 공식 오프로드 정말 칭찬을 아니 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마음에 들어요. 주위 배경, 그 다음에 도로 상태, 그리고 도로에 따른 이런 스티어링 휠에 전해져 오는 이런 진동까지 정말 환상적인 것 같습니다. 아메리칸 트럭 즐겨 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출시된 워싱턴주 맵 디엘씨 놓치지 마시고 이 오프로드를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분명 모드와는 다른, 앞에다 차원이란 말을 붙이려고 그랬는데 그건 좀 살짝 오버 같고 그냥 좀 다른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음, 벌써 오프로드가 끝나가나요? 저기 도로가 이십 번 국도가 나오는데. <laughs> 음, 벌써요? 안 돼. 이제 좀 즐길만 하니까 오프로드가 끝난다고?
산길 다 내려왔다는 거죠. 에, 등산을 마치고 하산할 때, 어, 닭백숙이나 시원한 국수 도전과제 달성했다고 하네요. 정상을 넘어서. 와우, 좋습니다. 국수 얘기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도전과제 때문에, 예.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오오오오 오! 잠시만요. 아니, 트럭 지나가는데 막 들어오시면 안 돼요, 링컨님. 네네네. 오케이, 차 돌릴 수 있도록 딱. 아, 아, 오, 오, 죄송해요. 어, 이거 봄 처리해드릴게요. 네네네. 설상가상으로 이게 또 걸렸네. 이게 <laughs> 진짜 어려운 트레일러예요. 레알 마틴띠. <laughs> 네네. 뭘 물어보고 싶은지 다 알아요. 네. 또 텔레포트 쓰셨구나. 네, 맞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네네. 그 트레일러는 그렇게 끼, 끼워버리면은 좀 빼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그 반대편에서 오는 차와 접촉사고가 있었기 때문에, 아, 요건 텔레포트를 쓰지 않으면은 시간이 너무 많이 지체될 것 같아서 과감하게 텔레포트를 이용했습니다. 와우, 강이 너무 이쁜데요? 왠지 그 배스가 많이 <laughs> 낚일 것 같은 그런 멋진 강이었습니다. 오, 너무 이뻐요. 와우. 확실히 배경은 점점 좋아지는 모습 느낄 수 있습니다. 제가 워싱턴주 출시되고 아메리칸 트럭을 어, 즐기면서 워싱턴주 배경, 어, 너무 멋지다. 이제 진짜 미국을 달리는 느낌이다 라고 계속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오늘도 여지없이 제 마음을 후벼 파는 이 풍경이 너무 좋습니다. 와우. 와우. 자, 목적지까지는 백육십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자, 시애틀까지 운송할 거예요. 지금 제가 싣고 있는 화물은, 어, 통나무 골목기입니다. 아, 아우, 시원하고. 아, 좋다. 아, 좋아요. 자, 잠시 후 빠지는 구간 집중해서 이제 슬슬 감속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파란불! <laughs> 파란불! 파란불 제발! 파란불! 파란불! 안 되네. 아, 어쩔 수 없이 기다릴게요. 자, 뒤쪽에 트레일러 괜찮죠? 네네. 현재 뭐 차량 데미지 살짝 범퍼에 기스난 것 빼고는 이상이 없습니다.
음, 신호가 좀 기네요. 오케이. 신호 길다고 뭐라 하는 순간 바로 바뀌네. 인공지능인가? 너, 오이, <laughs> 인공지능이야? 뭐야? 바로 바뀌어주네요. 칠 단. 자, 좌측 깜빡이 해놓고 다시 고속도로 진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려운 트레일러니까 이거 지금 집중해서 차 돌릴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어우, 저 따라오는 트레일러 너무, 어, 너무 후덜덜거려. <laughs> 진짜. 이거 제가 봤을 때 지금 제가 싣고 있는 이 트레일러 유로트럭에서 출시되면 진짜 다들 멘붕 오실 거예요. 코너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던 유로트럭에서 타던 그런 오버사이즈 트레일러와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에요. 특히 이 트레일러가 뭐가 제일 어려우냐면 코너는 뭐 어떻게 감이 온다 치지만서도 주차, 후진 주차 진짜 어렵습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어, 흡사 더블 트레일러를 후진한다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커플링이 체결된 트레일러가 바로 이렇게 우리가 그렇게 후진하듯이 하면 안 되고요. 중간에 뭐가 하나 더 있어요. 바퀴가. 그러니까 그 바퀴가 다시 한번 거기서 컨트롤 해주고 뒤에서 다시 밀어주는 느낌? 굉장히 난이도 높습니다. 하이 클래스. 네, 저도 어려워서 이거는 후진 주차 많이 안 하는 편이에요. 몇 번 도전은 하는데, 어, 음, 뭐, 성, 성공할 때도 있었고요. 네네. 네? <laughs> 증거 있냐고요? 아, 왜 그러세요? 세상, 어, 너무 팍팍하게 사신다. 증거요? 음, 증거 제 머리에 있죠. 네. 제 눈으로 목격하고 제 머릿속에 담아둔 증거 가득 있습니다. 어쨌든 어려운 거예요. 네, 지금 제가 타고 있는 트레일러 계속 어렵다고만 말하지. 오, 저기 사고 났어요. 네네, 여기 사고 났어요. 와우, 희한하네. 요즘에 이렇게 일 점 삼오 업데이트 이후에 유로트럭이나 아메리칸 트럭에서 트래픽 차량들 사고 난 모습을 너무 자주 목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랜덤 이벤트가 아니고 이제 우리가 랜덤 이벤트라고 하면 이렇게 갓길에 세워져 있는, 그러니까 사고가 나서 어, 수습되고 있는 그런 차량들이 이벤트로 랜덤으로 발생이 되는 게 업데이트 됐었잖아요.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목격하는 지나가는 요런 트래픽 차량들의 사고, 요런 거 굉장히 자주 목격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제가 봤을 때 둘 중에 하나예요. 버그. 일 점 삼오 업데이트 되면서 트래픽 차량이 너무 과하게 사고가 나는 버그, 아니면은 에스씨에스 소프트웨어에서 근데 뭐야, 이동하려는 길에는 예상하지 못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경로를 직접 수정하는 것을 매우 권장합니다. 아하, 결국엔 또 막혀버렸네요. 네. <laughs> 막혀버렸디. 근데 갓길로 가면 지나갈 수 있지 않을까요? 갓길로 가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냥 지나가는 게 낫겠죠. 네네, 이쪽으로 그냥 우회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적지까지는 삼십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와, 저기 산 꼭대기 위에 있는 건물 뭐죠? 와, 오, 너무 멋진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는 시애틀이고요. 시애틀에 있는 건물인데, 어, 이 건물 제가 어, 검색해서 무슨 건물인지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궁금해요. 연구소 같기도 하고 아니면 호텔 같기도 하고요. 그쵸? 어, 느낌 있네요. 자, 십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자, 우측으로 빠져주고. 아, 이거 처음에 출발할 때 내비게이션 음성을 켜고 달릴 걸 그랬나요? 원래 내비게이션 업, 음성 업데이트된 이후에 내비게이션 음성 없이 달리면 뭔가 좀 어색하네요. <laughs> 음, 앞으로 아메리칸 트럭도 내비게이션 음성을 켜고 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목적지 도착 직전이에요. 잠시 후 도착할 예정입니다. 어, 고가도로, 어, 뭔가 미국적인 느낌이 확 오네요. 네, <laughs> 마티티, 아, 네네네. 그 미국은 가보시고 미국 고가 느낌이라고 얘기하시는 건가요? 음, 여러분들 그 뭐 다큐멘터리나 영화 <laughs> 같은 거 보면은, 예, <laughs> 보잖아요. 그런 익숙함이 어, 느껴지는 것 같아서 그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오, 초대형 불도저를 싣고 가는 트럭. 자, 시애틀 항구로 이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정표 나오죠. Port of Seattle. 어, 시애틀. 오케이. <laughs> 밟아줘요. 오케이. 팔 단. 어, 여기 시애틀 항구도 처음 와봅니다. 자, 이쪽으로 들어가네요. 자, 시애틀 항구. 오, 뭐야. 오! 이거 그거다. 잠시만요. 체크하고, 아무래도 그거 검색대 같은 거예요. 네. 예, 체크하고 확인 누르고 들어가겠습니다. 와, 이런 거 처음 봐요. <laughs> 너무 신기한데? 와, 유로트럭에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와우, 검색대 통과하고 항구 진입합니다. 어우, 디테일하네. 항구가 상당히 디테일해요. 원래 차를 한번 멈춰야 되는데 <laughs> 게임이라서 그런지 그냥 진행이 가능하네요. 자, 앞으로 넣어서 트레일러 주차 마무리. 오케이. 자, 완료했습니다.